아, 안녕하세요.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금방 왔네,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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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어떻게 생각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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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온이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관영입니다.
예,
그, 저는 저 논산에서 그 라인 농산하고 주식회사 라인 그 영농조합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예.
제가 이제 그 논산기술센터 쪽에서는 그 딸기 강의를 좀 그 자주 하는 편이고, 그 딸기는 지금 이십칠 년 정도 제가 지금 관리하고 논, 이 전국적으로 어, 판매 영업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참. 또 그런 분이 여기까지 오세요.
네.
영광이네.
아, 별 말씀을요.
아유, 그, <laughs>
예, 당연히.
<laughs>
그리고 지금은 그
도와드리러 온 거예요.
예, 예.
모두싹하고 지금 저희가 이제 그 자매결연을 맺어서 그 현장에서 어, 필요하신 부분에 대해 현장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오늘 그 딸기 농가를 지금 뭐 잠깐 방문을 했는데, 오시기 전에 이제 그 잠깐 이 전경을 한번 둘러봤거든요. 네. 둘러봤는데, 지금은 사실은 이 딸기 육묘 자체가 대부분 한 뭐 십 종 한 뭐 칠, 팔 정도는 그 대부분 이제 그 차광망 속에서 이렇게 자라거든요. 육묘를 하실 때는, 그죠?
그렇지.
이 차광망 속에서 자라던 육묘가 이 본 포장으로 이식이 들어오면서 이제는 뭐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시지만 차광망을 지금 따로 이렇게 설치를 안 해 놓으셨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 햇빛 그늘 속에서 자라던 딸기가 햇빛을 나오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생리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하거든요.
환경 적응 때문에.
그게 환경적인 문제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그 중요한 건 이런 환경적인 문제를 망각하고 아니면 그 전혀 이제 환경이 다른데 쉽게 이쪽으로 시집을 온 거잖아요. 육묘장에서 뭐 내가 직접 자가 뭐 이거 육묘를 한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이 환경 적응이 좀 수월하고 빠른데, 지역이 전혀 다른 곳, 뭐 남부 지역에서 뭐 올라온다든지 아니면 뭐 북부 지역에서 올라온다든지, 여기도 보령이지만 뭐 홍성이나 논산 쪽에서 올라온다든지 하면 그쪽 지역하고의 어떤 그 일기 변화 이런 것들이 금방금방 적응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육묘상에는 뭐 요즘에 잘 아시는 대로 육묘를 관리를 할 때 뭐 거름을 주면 안 돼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렇지.
아, 육묘상에 심어 놓고서도 아무것도 주면 안 되고요. 일주일 열흘 동안은 그냥 맹물만 줘야 돼요. 이건 맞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고, 이 진짜 요 전체 상황을 보고 육묘의 현재 상황 컨디션을 보고 사실은 우리가 이 처음에 정식을 하고 재배를 하실 때 그 부분에 어느 정도 좀 맞춰서 가야 되는데, 일단은 뭐 물만 줘야 돼 하다 보니까 심어놓고 와서 물만 주구장창 뭐 일주일 열흘 정도를 아니면 뭐 살균제만 이렇게 지금 조로관주를 하시거나 했단 말이에요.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이제 하나씩 생기는 것들이 뭐냐면, 이 지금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뭐 지금 여기도 이 황 종류를 사실은 이게 좀 약간 과용을 하시면 이런 이제 그 잎 자체에 이런 그 약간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 그리고 이 뿌리에서 이 더운 여름을 날 때 이 흡수가 안 되는 생리장애의 가장 기본적인 증세거든요. 예를 들어 뭐 잘 아시는 대로 뭐 칼륨, 가리라고 얘기하죠. 칼륨이 흡수가 안 된다거나 아니면 칼슘이 흡수가 안 된다거나 이런 부분이 나오면 작물은 말을 못하니 할 수 있는 행위는 잎으로 보여주는 것밖에 없어요. 제가요 지금 뿌리에서 많이 지금 고통받고 있어요. 칼륨이나 칼슘이 흡수가 안 돼서 어, 이파리가 지금 이 퍼센트 이제 이 퍼센트 주인하고 교감을 하는 거예요. 어, 아, 농도 장애를 좀 받았어요. 아, 약이 좀 세게 들어와서 잎이 이렇게 좀 단단해졌어요. 억제제를 좀 심하게 맞았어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 퍼센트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다행인 것은 뭐냐면 정식을 해놓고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속잎, 다음 잎이 지속적으로 전개가 되는 거예요. 딸기는 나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이제 그 관부, 이 뿌리 관부가 관부에서 그 일반 나무처럼 뭐, 뭐 토마토나 오이처럼 이렇게 생장점을 쭉쭉쭉쭉 키워내지는 않지만 그래도 딸기를 이렇게 키우다 보면 내년 한 오월, 유월쯤 되면 얘들이 최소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이렇게 크는 거 보셨죠?
그렇지.
어, 거기에서 이제 잎을, 잎 작업을 계속 하면서 빨리 많이 크지는 않지만 나무처럼 지속적으로 이게 자라는 그런 성향들을 보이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 건 속잎이 계속 진행을 하면서 묵은 잎은 제거가 되니 당장 그 이번에 이제 꽃잎 나오는, 예를 들어서 이제 앞으로 두세 잎이 더 나오게 되면 꽃대가 하나 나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 이 묵은 잎은 어차피 떨어지니까 이거 가지고 이것 때문에 더 크게 여기에 올인을 해서 무엇을 할 그런 것들은 아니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려요. 네.
그, 그 황이 과다해서 이런 건 아니, 아니, 아니.
굳이 황만 과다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요. 요렇게 이제 잎이 나오는 건 우리가 이제 농약을 하거나 영양제를 주거나 이런 것이 좀 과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도 이렇게 지금 그 나와요. 꼭 이거는 뭐 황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 다만 아시는 대로 황은 다른 거에 비해서 약해를 과하게 사용했을 때 나타낼 수 있는 확률이 다른 거보다 좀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딴 사람들은 그 소일킹 같은 거 하잖아요.
네네.
그나 그거 않고 이 황만 썼거든.
네네.
그래서 그것만 해도 그 저 명숙 씨 그, 그분이 음. 그분한테 사가지고 그 그것만 해도 된다 해서 그것만 한 거예요 지금.
그거는 이,
근데 우리가 상태가 제일 나서 낫기는.
음, 근데 소일킹을 했다고 해서 또 뭐 전체적으로 균을 다 잡는다 이런 보장도 없어요, 사실은. 일 년에 꼭 몇 농가 정도는 소일킹 때문에 가스 제거를 제대로 안 하고 이 분포에서 우리가 이제 그 물을 흘리거나 담수를 하거나 아니면 이 기간이나 여러 가지 그 상황들이 잘 안 됐을 때는 소일킹을 한 농가에서도 장애가 나타날 수 있는 소지가 있다.
그래가지고 고생하는 사람들 많아요.
맞아요. 네. 이런 것들도 보면 이제 나무 자체에 일단 문제가 생겼어요. 근데 지금은 초기잖아요. 그 제가 사실은 이게 그 농가에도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얘를 살리려고, 그러니까 이 수많은 군사들이 많은데 얘를 살리려고 농가에서 뭐라고 하느냐면 얘를 살릴 것 좀 어떻게 해주면 안 돼요 이래요.
괜찮아, 이런 건 바꿔야 하잖아요, 이건.
그렇죠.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
이런 것들은 아깝지만, 예, 아깝지만 제거를 해서 지금은 극초기니까 이런 음.
예, 뿌리가 안 나왔던 거예요.
것들은 이것 때문에 아무리 좋은 영양제가 있어요, 아무리 좋은 뭐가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해도 교체를 해주는 게 원칙이다.
초기에, 예. 사상이 안 맞네. <laughs>
네, 이런 것들은 교체가 원칙이다.
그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미련 두지 마시고, 어, 교체를 해주시는데, 지금 보시면 보세요. 보세요. 이 안쪽에서 지금 요, 요 딸기가 요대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요대로. 요 안에 요만큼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근데 지금 요 문제가 뭐냐면, 심어질 때 상토하고 기존에 있는 배지 상토하고 흡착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보시면.
따로 논다.
음, 이래니까 이 친구가 제대로 뿌리 활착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다리, 다른 쪽 한번 뿌리 활착이 좀 제대로 된 것들 보면, 지금 이게 지금 며칠 되셨죠?
열흘, 열, 열 이틀 정도 돼.
열흘. 자, 요거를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얘를 잡고, 얘를 잡고, 이렇게. 자, 산천히. 그러면 요 전체가 흔들리죠? 얘는 어때요? 심으실 때 이게 완전히 이게 얘하고 밀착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흔들어도 어, 덜 흔들리는데 이 친구는 지금 뽑, 뽑아내기는 했지만 음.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대로 어때요? 뿌리하고.
뿌리가 안 나왔어요.
그죠?
예.
뿌리도 안 나왔지만 얘하고 제대로 밀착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도 덜 나오고 상황도 안 좋고. 이런 것들은 빨리 제거를. 네, 아니 뭐 굳이 굳이 뭐 일일이 다 당겨 보실 필요는 없지만 이런 것들을 보면 이렇게 흔들어 봐도 보세요.
그렇죠. 힘이 없으면
어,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봐도 요러, 이렇게 지금 생육이 좋은 애들은, 예, 예, 생육이 좋은 애들은 이, 이 상토 근처가 같이 흔들리잖아요.
다시 다시 한, 다시 한번 흔들어 봐.
이미, 이미 잡혀 있다는 얘기예요, 뿌리가. 근데 아까 이 친구는 다시 보시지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뿌리도 제대로 내려오지도 않았고, 그죠?
어, 당겼을 때 그냥 쏙 빨려 올라왔어.
어, 그냥 이렇게 쏙 빠지고 그대로 있잖아요.
예, 예. 음, 뭔가
그러니까 이게 이식을 하고 나서도 제대로 얘하고 활착이, 이게 지금 이 여유 공간이 많이 보이시잖아요.
음, 음,
그죠? 심었을 때 제대로 이렇게 돼서 만약에 심어졌다. 그러면 이 친구도 그렇게 쉽게 뽑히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이제 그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시면 좋겠다.
그래도 올해 또 열심히 한다고 잘 하긴 했는데도 그래. <laughs>
원래 그, 예, 원래 그렇습니다.
이 많은 거 중에 뭐 몇 개는
예. 그리고 이제 그 어, 어저께 사진을 통해서 이 보내주신 것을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지금 뭐 생리적인 문제도 있겠지만 요, 요거 한번 볼까요? 여기 다시 한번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이, 이거를 일부 뭐 주변에서 뭐라고 하시던가요? 철결핍 그럴 거예요. 그죠? 이게 전체적으로 노랗게 이렇게 나오는 것들, 그리고 요거, 요 이파리도 마찬가지로 요것도 생리장애의 일종이거든요. 뭐 칼륨이 제대로 이동이 안 된다. 그 얘는, 이 친구는 애초부터 그래서 지금 옆에 지금 하나 심어 놓으셨잖아요. 혹시 모르니까, 그죠?
예, 그렇지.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 친구도 한번 이렇게 뽑아서 보시면 한번 이렇게 잘 보세요.
그냥 따라 올라오네.
그죠?
<laughs> 예.
뿌리가 안 나왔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애초에 뿌리 쪽에서 제대로 활동을 못하니, 뿌리 쪽에서 활동을 못하니까 잎에서도 생장점에서도 뿌리에서도 이렇게 장애가 나오는 거예요.
뒤늦게 나왔네.
이거는 어, 여기에서 뭐 꼭 무엇을 뭐 잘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나무 자체가 이미 그 육묘 상태부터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빨리 교체를 해 주셔야지.
제거해야.
지금은 극초기니까 뭐 그래봐야 이 많은데 지금 뭐 다 교체해봐야 한 많이 하면 삼십 포기 정도?
몇 개 안 되죠. 음.
그래도,
그 정도 지금 교체하시는 게 낫지. 이것 때문에 또 철, 미량요소 아니면 주변에 생리활성제 또 사다가 만약에 이걸 키우시겠다고 영양제 값도 들어가기 시작하면 제가 봤을 때 교체 비용보다 한 오십 배는 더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초기니까 이제 열흘 됐잖아요. 그죠? 빨리 교체를 해주시는 게 오히려 농가 소득 향상에도 더 좋고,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이유도 없으시고요.
한 두 번은 했어. 일부 두 번 해보
하셔야 돼요.
또, 또 하셔야 돼.
그래도 빠져. 그래도 자꾸.
또 하셔야 돼요. 그래도 빠지고. 그리고 이제 또 보면 이제 러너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예.
다음 달 정도 되면 만약에 아, 굳이 지금은 뭐 이제 그 러너를 뭐 굳이 잘라내셔도 좋은데, 네.
아니, 많이 나오는 것도 잘랐어요, 자르기도.
러너를 어느 정도 확보를 하셨다가 상태가 안 좋으면 뭐 그걸로 옆에 해놓으셔도 내년 일월 초중순? 어, 그때쯤은 수확 가능하십니다. 전체적으로, 그죠? 음. 네, 뿌리부터, 어, 우리 이제 그 러너에서 나오는 것부터 안 좋은 것들은 제가 여기에서 굳이 하나 말해 무엇을 해서 뭐 장애를 받았다 뭐 이런 걸 풀으려고 지금은 하실 건 아니고요. 지금은 어차피 성장을 시키셔야 될 테니까 안 좋은 것부터 빨리 교체를 해서, 어, 새로 준비를 하시는 게 맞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 그 요걸 지금 이 완전 잎새를 따려면 몇 개 정도 남기고 따는 게 좋아요?
예. 아, 지금은 나무 상태가 음. 안 좋을 때는 안 건드려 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 어느 정도 지금보다 뿌리가 조금 더, 어, 확보를 하시고, 음.
수세를 좀 확보한 다음에.
최소, 최소 잎 작업을 하실 때는 다섯 엽 정도는 확보를 하시고 잎 작업을 해 주셔야 돼요. 최소 다섯 잎. 다섯 잎 정도는 확보가 안 되면 나무 자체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올라오면서. 그리고 그 제가 이제 그 교육을 할 때마다 농담처럼 진담처럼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요 이파리는 할아버지 이파리, 할머니 이파리예요. 할아버지 이파리, 할머니 이파리. 여기는 아빠 이파리, 엄마 이파리, 애기 이파리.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돈 잔뜩 벌어놓고 누구한테 주겠어요? 돌아가실 때 자식한테 주겠죠. 그죠? 내가 필요 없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해도 이 이파리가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요 역할들이 다 됐고 엽수가 다섯 엽 정도가 확보가 됐을 때 그때 요 잎이 이렇게 벌어져요. 얘가 이렇게 벌어져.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죠? 아직 나 할 일 많아. 육십 대, 오십 대 후반에 육십 대 할아버지네. 아직 건강해서 돈 많이 버시는 거죠. 근데 한 팔십 대가 되면 잎이 이렇게 벌어져요. 이렇게 벌어지기 시작을 하거든요, 잎이. 그러면 예, 늘어지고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런 게 이렇게 늘어져 보이는, 이게.
그러면 그때 늘어지고, 지금은 그, 지금 요거까지 다 합쳐 다섯 잎이잖아요. 그죠? 지금은 건드리지 마시고 속잎이 한 장, 두 장 더 올라왔을 때 그때 한 장 정도, 두 장 정도 이렇게 해서 최소 오엽은 확보를 하고 하시는 게 딸기 농사 짓는데, 어, 그 소득 증대하시는 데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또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그, 저, 그럼 하여튼 무려 뿌리가 지금 밑이 약해가지고 지금 이게 그 잎새가 죽는 거지, 이게.
네, 네, 요, 요런 것도 그렇죠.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뿌리 쪽에 지금 장애를 살짝 받고 있기 때문에 그 뿌리 쪽에 활성되는 것이나 아니면 물 있잖아요, 물.
뿌리에 타격을 받은 거예요.
어, 물을 좀 어느 정도 그 충분히 한번, 지금 어린 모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한번 줘서 이 두덕까지 완벽하게 수분을 어느 정도 입혀주는 것도, 지금 수분이 제대로 안 입혀지면 겨울 내내 어려워지세요. 그러니까 지금은 심어놓고 나서는 최소한 물을 좀 어느 정도 흠뻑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돼요. 초기에는 심어놓고 흠뻑 물을 줘서 이 근권 내지는 이 베드가 거의 동일한 수분량을 갖고 있게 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래 놓고 아까 이제 그 뿌리가 완전히 어느 정도 잡혀잖아요. 이제 그때쯤 해서 물량을 서서히 줄여 나가시면 돼요. 네.
지금은 많이 주고,
지금은, 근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활착이 되고 지금 뿌리가 이제 많이 내려가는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 현재는 뭐 그렇게 아주 수분이 없는 편은 아니거든요. 그 요 정도 상태를 이제 유지를 하시면 돼요. 그래도 초기 관리는 잘 하셨어요. 지금 보시면, 보세요. 뭐가 나와요?
뭐, 물이 나오지, 뭘.
어, 물 나오죠? 이 정도면 지금 많이 나오는, 이 정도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 정도면 괜찮네. 어. 뿌리를 잡았을 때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요것도 나중에 이제 뿌리를 한번 털어볼까요? 뭐 어차피 뽑은 거니까. 아까 그거하고.